어, 샌프란시스코 유씨 버클리 대학 정문입니다. 아주 명문대학이라고 하네요. 들어가는 입구 샌프란시스코 상가입니다. 페리 부두 옆에 뒤쪽에 뒤쪽으로 상가 거리입니다. 아, 그냥 인력거처럼 자전거를 타고 지나가는 사람도 보이고요. 어, 백 년 된 빵집에서 여기 백 년 된 빵집 있다고요. 버클리대 우리 언니 정문으로 들어가서 정문으로 지금 나갑니다. 졸업했어요. 저 뒤에 보이는 학생들하고 같이 졸업 동급 <laughs> 같은 졸업생입니다. <laughs> 좋아요. 아, 버클리대 어, 벤치에 우리 언니 앉아서 분위기 한번 보고 있어요. 유씨 버클리대 천재들이 여기 공부하는 거, 요 학생들도 보이네요. 아, 요 천재들 보입니다. 언니, 천재가 된 기분이에요. <laughs> 천재들과 같이 공부하는 하루 어때요? <laughs>